오늘 제 컴퓨터 램 한번 새로 교체를 하겠습니다. 이거 다 뜯어서 하려니까 뒤에 꽂힌 게 많아가지고 뭐 어쩔 수 없죠. 뜯어야죠. 자, 다 뺐습니다. 뺀 김에 청소도 한번 하고. 자, 오늘은 초보용 강좌 되겠습니다. 램을 갖다가 빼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인터넷에 가보면 램을 한번 빼봐라 뭐 그런 경우 많잖아요. 흔히들 검색하면서 인터넷에서 검색하셔가지고 램은 직접 집에서 수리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램 접촉 불량으로 부팅 안 되는 경우가 가장 많죠. 가장 흔하죠. 그래서 일단 뜯은 김에 줄 정리 원래 안 하는데 전문가들은 이래놓고 쓰는 거죠. 그런데 줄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너무 지저분하네요. 파워만 뒤로 한번 좀 빼겠습니다. 줄 정리해놓은 거 봐라. 손님 것들을 잘하면서 제 거는 매일 이렇게 해놓고 쓰네요. 이렇게 해놓고 쓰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놓고 쓰네요가 아니고 썼네요. 이거 저번에 뜯다가 부러뜨렸는데 이게 빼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여기 나사가 있는데 나사 안 빼고 뜯다가 손님 거는 안 부시는데 제 거는 왜 이리 잘 부시는지. 자, 혹시나 요거 램만 따로 편집해서 따로 올릴게요. 램 꼽는 거 많이 실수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짧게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램만 따로 영상을 하나 올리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깡통 케이스 씁니다. 그렇게 게임을 안 하기 때문에 게임이 제일 여기 하드웨어 뭐라고 하나 자원을 많이 잡아먹죠. 자원을. 그런데 저는 그냥 영상 편집, 뭐 유튜브 보는 정도, 다음 사무 장사할 때 필요한 사무 정도, 그 정도 하니까 폰도 앞으로 해놓고 이렇게 대충 썼거든요. 2600에 그냥 기본 쿨러 쓰고, 그래도 문제는 크게 없죠. 제 건 이렇게 해놓고 써도 되죠. 어차피 제가 쓰는 거고 언제 뜯을지 모르니까 또. 그래서 항상 대충 해놓고 씁니다. 이거 보고 레드코 이 자식은 선정리도 똑바로 안 해주고 그러시면 안 돼요. 이거는 제 컴퓨터니까 제가 대충대충. 원래 얘 묶지도 않아요. 그전에 보셨잖아요. 그렇게 꼬리도 안 자르고 이렇게 놔두는 거. 자, 오시는 손님들 보면 제일 많은 게 이렇게 해서 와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잡으면 그냥 쑥 빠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제가 오늘 램 장착 방법, 램 접촉 불량, 인터넷에 램 한번 뺐다 꽂아봐라, 그런 글들 있죠. 일단 오늘은 업그레이드 하는 겸 해가지고 제가 언젠가는 한번 올릴 거라 했는데 아까 전에 8기가였습니다. 8기가. 여기 보면 램에 여기 제일 처음 8기가 돼 있죠. 8기가. 8GB 돼 있죠. 8GB. 8기가거든요. 8기가에서 DDR4 16기가로, 16기가 보이죠? 16기가 두 개를 해가지고 32기가로 구성을 하겠습니다.
자, 램 꽂으실 때 램 슬롯 보시면 양쪽으로 이렇게 제껴집니다. 그리고 보드에 따라 이쪽은 고정형이고 아래쪽 그래픽카드 있는 쪽이죠. 위쪽 파워 쪽, 하단 파워는 뭐 아래쪽에 있고, 어쨌든 컴퓨터 세웠을 때 위쪽만 열리는 것도 있습니다. 위쪽만 열리는 것은 아래쪽을 먼저 걸치고 그 다음에 위쪽을 이렇게 눌러 가지고 꽂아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양쪽이 다 열리는 컴퓨터다. 그러면 양쪽을 다 열어 주시고, 그리고 꽂으실 때 램이 한 개다. 그러면 아무 때나 꽂으셔도 됩니다. 두 개면 붙여서 꽂으셔도 되는데 홀수 짝수 그렇게 꽂으셔야 좋습니다. 듀얼 채널로 구성하면 예를 들자면 차선이 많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차가 더 많이 지나갈 수 있겠죠. 그게 대역폭이라고 하는데 싱글 채널로 하면 차에 짐을 실을 수 있는 차 용량이 더 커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안쪽부터 1번이라고 했을 때 1번, 3번 아니면 2번, 4번 그렇게 꽂으시면 됩니다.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듀얼 채널로 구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듀얼 채널로 구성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거든요. CPU 성능도 더 잘 뽑아낼 수 있고요. 그럼 이렇게 꽂은 다음에 이렇게 양쪽을 누른 다음에 살짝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딱딱 두 번 소리 나죠. 자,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흔들어서 뺐을 때 안 빠져야 됩니다.
일단 이렇게 딱딱 소리가 나면 됩니다. 지금 카메라를 빼가지고 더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으로 보시면 힌지가 열려져 있는 곳, 닫혀져 있는 곳 표시가 나죠. 이렇게 하면 닫은 거고, 이렇게 뒤로 제끼면 열리는 거고, 닫히고 열리고. 그래서 빼실 때는 이렇게 양쪽을 이렇게 하고 이쪽도 이렇게 제껴주시면 탁 올라오는 램이, 그러면 이렇게 잡고 쉽게 빠집니다. 그래서 꽂으실 때는 힌지가 열린 상태에서 양쪽 지금 열려져 있죠. 이쪽 걸치고 그 다음에 이쪽도 걸치고, 그래서 양쪽을 같이 눌러주시면 이렇게 꽂아주실 때 이렇게 좀 잡고 뒤로 안 휘어지게, 너무 무리하게 힘줬다가 소켓이 손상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저는 이렇게 지금 한 손을 카메라 들고 있어서 이렇게 못 잡고 하는데 뒤에 일단 손가락으로 받치고 여러분들은 두 손으로 이렇게 잡고 양쪽을 이렇게 똑똑 눌러주시면 됩니다. 딱, 딱 양쪽 소리 났죠. 소리가 나면서 잠기죠, 여기가.
난 필요 없는 힌지도 그냥 미관상 보기 좋게 잠궈주고 먼지 같은 거 꽂히니까. 자, 요렇게 꽂았습니다. 그러면 지금 슬롯이 4개 있는데 1번, 3번에 꽂았죠. 그리고 이거보다 보드가 작은 부분, H보드, A보드 쓰시는 분들은 슬롯이 2개일 거예요. 그런 분들은 그냥 2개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기 램이 1개면 1개 꽂아주시고, 사무용들은 1개 들어가 있는 경우 많으니까 그냥 1개, 그냥 소켓에 바람 정도 불어주시고 꽂아주시면 됩니다. 램 장착 간단하죠. 램 이렇게 빼는 것까지는 알았는데 잘 못 꽂아가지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요렇게 많이 오시거든요. 램이 지금 삐뚤하게 있죠. 한쪽이 열려가지고, 그래서 한쪽만 눌려가지고 한쪽이 제대로 안 들어가가지고 해봤는데 안 된다고 가져오시는 부분이 있어요. 안 그러면 여성분 혼자 계시면 출장을 부르는 경우도 있고요. 들고 오기 너무 무거우니까 선도 뺄 줄도 모르고. 그래서 요렇게 램 장착 간단합니다. 램 장착 이렇게 보시면서 쉽게 쉽게 하시면 됩니다. 저는 언제 램 업그레이드 하는 겸 해가지고 지금 한번 찍는 건데 나중에 이 램 꼽는 부분만 잘라서 한번 올리겠습니다. 저번에 쿨러 뚜껑 이거 부숴 먹어가지고 빠졌는데 이거 별 필요 없겠네요. 이거 없으면 먼지가 좀 더 많이 들어가려나. 어쨌든 쿨러는 안으로 바람이 부니까 요거 부서졌다고 별 중요한 건 아니죠. 제가 뭐 AMD 모델도 아니고 뭐, 아, 여기도 AMD 있네. 어쨌든 요렇게 돼 있던 거였는데 <laughs> 아, 불러지고 그냥 막 뜯다가 보니까 불러져 가지고 뭐 요건 별 중요한 거 아니고, 마지막으로 전원을 켜가지고 잘 되는지 확인해야죠. 메인보드에 이런 거 뜨는 경우도 있고 안 뜨는 경우도 있거든요. 하드웨어 바뀌었다고 change CPU나 메모리 CMOS에서 확인해라 하는데 제 거는 뭐 확인할 거 없으니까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바이오스 안 만지고. 메모리 지금 32기가 잘 잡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메모리 자, 32기가 잡혔죠. 속도 3200 잡혔고 잘 잡혔습니다. 이렇게 램 교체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램 교체하실 때 당황하시지 마시고 영상 잘 보시고 그렇게 교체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